세월호 희생자 생일에 함께 듣는 낭송 별들에게 보낸다 시간입니다. 삼월 일일, 오늘은 육백팔십육 번째 사월 십육일입니다. 그리고 단원고등학교 이 학년 팔 반 최정수 학생의 생일입니다. 정수는 남동생이 하나 있는 두 형제의 맏이입니다. 집에서 엄마의 일 번이었던 정수는 다정하고 속이 깊은 아이였습니다. 맞벌이 하시는 엄마가 피곤하신 날에는 김치볶음밥과 두부부침으로 실력 발휘를 해서 식사도 차려드리고 생신에는 미역국도 직접 끓여드렸습니다. 정수 어머니 핸드폰 속에는 정수가 부엌에서 프라이팬을 들고 진지한 표정으로 요리하는 모습이 남아있습니다. 비오는 날이면 엄마가 우산 가져가셨는지 꼭 전화해서 확인했습니다. 엄마랑 길을 걷다가도 정수는 엄마와 팔짱을 끼며 엄마 어디 가서 이렇게 멋진 남자 팔짱을 껴봐요 하고 너스레를 떨었습니다. 정수는 체격이 좋고 운동을 아주 잘했습니다. 초등학교 때부터 외국에서 태권도 선수권 대회에 출전했고 중학교 때 벌써 태권도 사 단까지 땄습니다. 태권도 심사에서 미성년자는 단 대신 품을 받아서 빨강과 검정이 반반씩 있는 띠를 하게 됩니다. 그런데 정수는 체격이 좋아서 성인으로 심사받아서 품이 아니라 사 단 검은 띠를 땄습니다. 어른처럼 운동을 잘했다는 뜻입니다. 정수는 키도 커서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이미 백팔십오 센티미터였습니다. 정수는 연극과 영화를 특히 좋아해서 장래희망은 방송국 피디가 되는 것이 꿈이었습니다. 이 학년 올라가서 정수는 다이어트를 한다고 했지만 야간 자율학습이 없는 금요일에는 엄마랑 같이 해물찜을 먹으러 다녔습니다. 수학여행을 떠날 때 정수는 엄마와 아빠와 동생이 열렬하게 배웅해주자 저 이민가요? 하며 쑥스러워했습니다. 그때까지만 해도 정수도 정수 가족들도 정수가 금요일이 되면 언제나 그렇듯이 정수 컴백홈하며 집으로 돌아올 줄 알았습니다. 이천십사 년 사월 십육일 오전 아홉 시 삼십 분 정수는 엄마한테 전화를 했습니다. 엄마 배가 미쳤나 봐요. 물 들어오고 컨테이너 떨어지고 애써 태연하게 말하려 했지만 정수는 겁이 났던 것 같습니다. 엄마 저 없으면 어떡해요 하고 불안하게 물었습니다. 그것이 정수와 엄마의 마지막 통화였습니다.
정수는 어린이날을 하루 앞둔 오월 사일에 부모님 품으로 돌아왔습니다. 어머니는 아직도 집에 오시면 정수야 엄마 왔다 하신다고 합니다. 삼월 일일 최정수 학생의 생일에 광화문 티비에서 함께 들어볼 낭송은 안산 여성문학회 성승재 시인의 딸꾹질입니다. 낭송의 권지인, 사진 제공 엉겅퀴, 녹음실 제공 참여연대, 저는 엠씨 미송이었습니다.
딸꾹질. 성승재. 친구들이 모두 눈을 감은 날 단원이는 이유 없이 눈물을 그쳐야 했다. 어릴 적 엄마가 뚝 하면 깜짝 놀라 울음을 그쳤던 것처럼 그때부터 시작된 멈추지 않는 딸꾹질. 딸꾹질 한 번에 짝꿍 추억 넘기고 딸꾹질 한 번에 선생님 사랑 삼키고 딸꾹질 안 멈추면 죽는다고 어른들은 단원이 입에 달콤한 사탕을 밀어넣었다. 차가운 얼음을 밀어넣었다. 그래도 딸꾹질이 멈추지 않자 단원이의 혀를 잡아당겨 딸꾹질을 멈추게 했다. 이제 단원이의 눈물은 말랐다. 단원이는 생각한다. 눈을 감은 것은 친구들이 아니라 남아있는 나라고.